혁신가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이다. 그저 대학 교수인 분이 아니라 스스로 벤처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학 교수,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. 그 이야기는 어떤 아이디어에 멈추지 않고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행동하는, 그리고 스스로 혁신하는 그런 사람들이 강사로 참여했다는 것이 본 프로그램의 특징이었습니다. 야, 이거는 혁신가 프로그램답다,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미국의 Singularity University를 제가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Singularity University가 어떤 분위기일까, 이것을 예측할 수가 있었습니다. 단순히 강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열띤 토론과 함께 팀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러한 혁신에 이르는 과정을 스스로 체험하고 자기 자신이 바뀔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의료인과 협업을 하고 싶은 기술 전문가라면 필요하고요. 벤처기업을 운영하는 의사들에게는 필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둑을 둔다고 할 때 바둑에서 훈수를 잘 두는 사람, 그런 분들 딱 맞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이미 혁신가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 프로그램에 노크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혁신에 대한 아이디어와 의지가 있다는 것이고요. TEU MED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감과 도전의 한계를 돌파하시기 바랍니다.